호박꽃. 누가 호박꽃이라 했는가? 호박을 못생겼다 표현하는 호박꽃. 야, 호박꽃. 이 아름다운 호박꽃을 못생겼다 표현했을까? 아, 그렇게 표현한 분은 시력이 좀 나빴나 봅니다. 저는 시력이 1.5, 1.5. 아, 너무 호박꽃이 이쁩니다. 요것은 암꽃 호박꽃, 호박이 맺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마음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예쁘다고 생각하면 호박꽃이 얼마나 예쁜지 아십니까? 우리 긍정의 에너지를 가지고 오늘도 활기차게 힘차게 출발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 힐링 행복 전도자 이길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화이팅! 고맙습니다.